안녕하세요. Do Your Own Research 두오리입니다. 오늘은 미국 시간으로 일월 구일, 어, 한국 시간으로는 일월 십일 이 되겠네요. 한국은 어, 이제 일요일이 되겠고요. 미국은 지금 토요일 밤입니다. 어, 방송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차지포인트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어, 기다리시던 합병일이 발표가 됐어요. 그래서 어, 월요일 장이 상당히 기대가 되거는, 기대가 되는 어, 어, 차지포인트 주주님들은 상당히 기대가 될 것으로 여겨지고 있고요. 또 아크의 캐시 어, 우드가 어, 이천이십일 년 미 증시를 전망한 어, 그런 것을 좀 종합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차지포인트는 이월 십일일 어, 목요일인 것 같아요. 목요일에 이제 최종 투표가 있고요. 뭐 통과될 것으로 여겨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합병이 되면은 아마 월요일부터, 어, 다음 주 월요일부터 차지포인트 씨에이치피티로 이제 그 ticker가 바뀌어서 이제 거래가 될 것으로 어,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난 십이월 십오일 날 최종 합병 투표를 한다고 그랬다가 연기가 된 이후에 그 날짜가 잘 안 나와서 사람들이 상당히 좀, 어, 예, 조바심도 내시고 그러셨을 거예요. 근데 이제 이월 십일일로 발표가 됐기 때문에, 어, 아마 그때까지 좀 순풍을 좀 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, 어, 보시면은 지난, 음, 지난 시간에 보여드린 그 스팩의 그 사이클을 좀 보여드렸죠. 예, 증시 현황이 이제 평균적으로 이렇게 간다. 꼭 이렇게 다 가는 것은 아닌데 대부분 이제 좀 이런 식으로 간다 해서 어, 이제 합병 발표하는, 어, 합병되는 날이 이, 이, 이 시기입니다. 그래서 이제 피크을 치죠. 어, 합병 날은 이제 피크을 치는데 이제 합병이 이제 한, 한 달 정도로 이제 남아 있기 때문에 어쩌면 여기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기도 하-, 하고요. 아니면 여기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. 한, 한 달 동안 이렇게 계속 올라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것 같은데, 어, 요거를 좀 잘 염두를 하시면서 준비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뭐, 어, 소량 한 오십 주 십사 불에 들어갔고, 어, 그 다음에 롱텀으로 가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이거는 제가 보진, 뭐 염두에 두진 않고 그냥 쭉 가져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근데 만약에 지금 안 들어가, 못 들어가셨거나, 어, 지금 들어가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요거 한번 이렇게 참조를 하시면서 준비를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때가 이제 상장일이 되고요. 이월 십일일, 십이일, 뭐 십삼일, 아, 십삼일은, 어, 토요일이기 때문에 십일일, 십이일, 어, 목요일, 금요일 정도가 되겠네요.
아, 그 다음에 월요일 때는 뭐, 어, 모-, 모르겠습니다. 이게 떠, 또 떨어질지, 어, 그건 모르겠는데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 한 요, 요 정도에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요. 좀 올라가다가도 또 조정을 받는, 중간에 한번 조정을 받는 일이, 어, 있을 것으로 그렇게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한 사십일, 이 불 때까지 다시 올라갔어요, 요즘에. 그래서, 어, 한 제가 생각할 때는, 어, 상장하면은 충분히 오십 불 선까지는 안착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더 좋게 올라가면 한 육십 불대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그, 예, 주식이 이 차지포인트입니다. 어, 그렇지만은 주, 그 상장 이후에는 조정을 충분히 또 받을 수 있는데 그게 얼마나 크게 조정받을지는, 어, 아무도 지금 모르겠죠. 뭐, 어, 하일리온 같은 경우는 진짜로 육십 불까지 올라갔다가, 어, 며칠 이후부터 계속 폭락을 해서 지금 십오 불, 십육 불 선이고, 어, 의 주가가 형성이 돼 있는데, 어, 하일리온 같은 경우는 스타트업이었고 차지포인트 같은 경우는 지금, 어, 상당히, 어, 큰 기업, 어, 생산성이 높은 기업으로 지금 자리 잡은 중견기업이기 때문에, 어, 하일리온처럼 그렇게 폭락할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하고 있지만 어느 정도 상장 이후에 조정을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렇게 지금 못 들어가신 분들은 굳이 그렇게 급하게, 어, 올라타실 필요 없다라고 그렇게 좀 여겨지고요. 충분히 상장 이후에도, 어, 기회는 충분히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캐시 우드가, 어, 또 분기별로 발표를 해요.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에 어, 증시를 좀 전망을 하고, 어, 여러 가지 섹터들에 대해서 종합을 했습니다. 어, 본인이 관심 있는 거. 근데 이제 제가 제일, 어, 픽업한 부분은 올해의 조정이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에 조정이 있을 것이다. 어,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 십 퍼센트면 상당한 수치고요. 이십 퍼센트도 상당한 거죠. 근데 이십 퍼센트는 넘지 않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예측을 했고요. 어, 언제가 될지는 자기는 확실하지 않다. 어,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어, 저도 좀 조정이 있을 것 같아요. 너무 지금, 어, 올라갔기 때문에 충분히 조정 가능하다고 보고 있, 있고요. 그래서, 어, 제가 월초에도, 어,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, 어, 막 새로운 종목은 될 수 있는 대로 안 사고요. 일단 있는 종목, 좀 부족한 종목이라고 생각했던 것을 좀 하락장에서, 어, 좀 줍줍하는 형태로 그렇게 이천이십일 년을 지금, 어, 보낼 투자 계획을 지금 세우고 있습니다.
그렇다고 새로운 종목을 뭐 전혀 안 사겠다는 게 아니고요. 이천십구, 아, 이천이십 년도에 그렇게 사는 방식으로 막 무작정 막 사는 게 아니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지금 산 것들 포트폴리오도 좀 보충 좀 하고, 아니면은 좀 떨궈낼 것은 좀 소량 또 떨궈내고, 이런 식으로 좀 정리하면서 가는 해를, 어, 보내려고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제가 그 이 그래프도 보내, 보여드렸어요. 이거 평균적으로 주식시장의 동향을, 일 년의 동향을, 어, 나타내는 그래프입니다. 어, 빠-, 까만색이 이제 평소에 그 평균 그, 어, 주식시장 동향이고요. 이 빨간색은, 어, 대선 기간의 주식시장 동향입니다. 이 빨간색은 저희가 이제 지나쳤다고 이제 봐야죠. 어, 그래서 지금 일월 달부터, 일월 달부터 이제 조정장들이 좀 있어요. 일월 말에 있고, 이월 말에 있고, 삼월 말에 있고, 이런 식으로 조정장들이 이렇게 있는데, 제일 큰 조정장이 이쪽이죠. 구월하고 시월 달, 어, 요때도 좀 위험하다고 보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좀 올라가다가, 어, 예, 십이월 달 중순부터, 어, 요때도 좀 위험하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월 말, 삼월 말, 그리고 한 유월 말 정도, 아니 오월 말 정도에, 어, 좀 만약에 그래프로 본만 따져본다면 요 시기, 요 시기 이렇게 딥되는 시기를 좀, 어, 좀 관찰하시면서, 어, 좀 조심스럽게, 어, 관망하시면서, 어, 캐시 좀 갖고 계시다가, 어, 못 사고 싶었던 거 좀 세일 가격으로, 어, 사시는, 어, 그런 그 올해가 되시길, 어, 바라봅니다. 어, 그럼 여러분들의 또 그 의견들 많이, 예, 고견들, 어, 기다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